어, 그 오늘 계시록 이십일 장 어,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. 해서 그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떠나가고 또 바다도 떠나가는 어, 그 면을 보면서 이 떠나가는 하늘 땅 바다가 있고 또 계시록 사 장에 보면 보좌 앞에 수정 같은 유리바다에서 그 보좌 앞에 있는, 그래서 땅의 바다가 있고 또 하늘의 바다, 또 하나님의 그러한 바다, 하늘의 그 보화라고 이렇게 보는, 또 그 바다에서 짐승을 이렇게 내어주는 이러한 면까지 이렇게 보면서 그 창세기 일 장에 보면 거기에서도 그 물 가운데 궁창을 두어 윗물과 아랫물로 나누게 하셨다. 그래서 또 셋째 날에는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해서 뭍에서 그 식물과 과목을 내고 그 짐승들도 먹고 또 사람들도 먹게 하는 그 그러한 면들을 이 안에서 보면서 그 바다의 물이 하늘로 오르고 또 하늘에서 다, 다시 내려서 그 과목과 생물들을 또 번성케 하고 또 깊은, 어, 생물, 샘물이 되어서 또 이렇게 넘치게 하는, 생명수 샘물이 되어서 넘치게 하는 이러한 면들을, 어, 보면서 그, 그 땅의 진리, 하늘의 진리를 이렇게 나뉘어서 이렇게 보면서, 어, 이 계시록 이십일 장을 이렇게 보면서요. 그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넘치는 그 생명수다. 그래서 그 생명수도, 어, 이러한 면들을 이렇게 다시 한번 또 봅니다. 그래서 또 내가 보매 하늘, 하나님께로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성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. 그래서 그 온전한 신부다. 그래서 여기 신부 문제를 말을 했는데 그 하늘의 신부다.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에서 하늘의 하나님의 신부가 되어지는 그러한 면들을 이렇게 보면서 그 신부 하면은 그 안에 신랑이 있고 신랑 신부가 하나 된 그 면이 있고 또 그 면은 생명을 낳고 낳고 되어지는 생명의 씨를 가진 자다. 또 영원히 낳고 낳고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온전한 면을 이 신부 안에서 이렇게 보면서 또 그 신부하면 유일하신 하나님이 신랑이고 거기에서 낳아진 아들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, 그 전체 어, 그 뒤에, 어, 그 성전에 대해서도 쭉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그 나라와 보좌와 그러한 터전이 온전하게 세워진 그러한 온전함을, 어, 이 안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봅니다. 그래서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하는 그 피조의 나나 그 자조의 피조의 나에 대한 그러한 그 그 모든 면을 초월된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넘쳐나는, 그래서 보좌가 어떤 법의 자리다 하는 그 말씀을 이렇게 해주셨는데, 그 초월된 법이기 때문에 초월된 법 안에서 그 내어지는, 어, 그러한 그 온전함이기 때문에 모든 면들이 그 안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, 어, 창조된 것, 부활된 것, 가 아닌 그 자조의 피조가 아닌 온전한 생명의 삶마저 초월한 하나님 자체 삶 안에서의 그 온전함을 이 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허락하셨다.
그러한 것들이 다.
그래서 육을 초월하고 또 그 영을 초월하고 또 생명을 초월한 그 하나님 자체의 온전함이 온전함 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해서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본다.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온전히 안다. 그 알미, 주가 나를 아는 것처럼 내가 주를 알고 또 내가 나 근본을 온전히 안다. 해서 한 보좌에 앉는 그때 그날의 온전한 성취를 이루는 면을 이 안에서 보면서 다시 밤이 없으며 햇빛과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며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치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는, 다시 밤이 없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해서 그 등불, 밤에는 등불이고 낮에는 햇빛을 비추는데 이, 어, 밤, 밤의 빛도 낮의 빛도 어둠이 되어지는 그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치심이라 해서 그 온전한 주 하나님의 빛으로서 근원으로 그대로 이렇게 이르러 가는, 그래서 온전한 빛이다 해서 그 빛들의 아버지에서 아버지의 빛, 참빛, 하나님 자체, 태초 자체의 온전함이 그대로 살아나서, 어, 온전케 되어지는 그러한 면들을 보면서 그 이제 들은 말씀이 어떠한 말씀인가, 하늘의 뜻을 땅에 이룬 말씀인가, 땅에서 다 이루어서 다시 하늘로 올린 말씀인가, 아니면 다 이루고 보좌에서 다리, 다시 내린 그러한 말씀인가 하는 그 말씀에 대한 이렇게 부분도 그 안에서 이렇게 해보면서 그 요한 일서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해서 각자 안에 성취된 이제의 삶을 말씀하신다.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이, 아들들이 함께 기뻐하는 그러한 온전한 삶, 성경의 그 성취된 그러한 삶을 오늘날 이제 우리 안에 이렇게 허락한 그러한 온전함이다 하는 것을 보면서 그 마지막 때 그 계시록 이십일 장과 계시록 이십이 장에 그러한 말씀이 그 하나님, 그 하늘 하나님 안에서 완전한 그 그 온전 안에서 출발을 내가 할 것인가, 아니면 이제 나에서, 어, 부모에게 난, 조상에서 난 그러한 생로병사 안에 있는 나에서 내가 출발할 것인가 하는 그러한 속에서는, 어, 나에서 출발하면은 그 갈 수가 없는, 계속 그 하늘 하나님 안에서부터 그대로 이렇게 내려서, 어, 오르는 것도 있고 내리는 것도 있고 그냥 하나님 안에서 오르고 내리고, 어, 하는 그 온전함 안에서 출발이다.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는 다 온전인데, 어, 이 사람 안에서는 정말 알 수가 없는 그러한 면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표로 모든 것을 다 보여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정말 태초 안에서부터 그, 그 안에서부터 그대로 이렇게 내려서 온전하게 완성시켜 주신 그러한 온전함을 이렇게 말씀 안에서 보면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정말 땅에서 이루어지다 하는 오늘날 우리 안에, 우리 심령 안에, 우리 신령 안에, 신부된 우리 안에 온전한 생명을, 어, 이루어서 그 자체 안에서 오늘날 낳고 낳고 낳고가 되어지는 그러한 온전함을 말씀 안에서 보는 시간입니다.
오후 두 시입니다.
아멘.
네.